하늘 같은 남자가 무릎을 착 한 다리 꿇고 앉아가 신발을 탁 놓으면서 다리가 너무 예쁘세요. 뭐 어떻게 아 새끼들이 있단 말을. 아 그거 여자가 얼마나 사랑스러워지지 않을 수 있나. 그런데도 되고 똑바로 아 채훈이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그 여자가 곱아질 수밖에 없는 거야. 네, 비타민 썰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비타민 썰미입니다.
네, 인내입니다.
이제는 남남북녀란 말을 하지 마십시오. 사실 남남북녀란 건 북한에 있을 때부터 많이 들었죠.
그렇죠.
남남북녀를 북한에 있을 때도 들었어.
음.
우리 아버지가 뭐랬냐면, 야 선미야, 조국 통일되면 넌 남조선 아새끼랑 결혼해야 된. 우리 아버지 계속 그랬다. 아버지 꿈을 이루었습니다. 어, 지금 우리 아버지 하늘을 날아가서 없는데 자꾸 남조선 아새끼랑 결혼하래요. 그러니까 왜라 하니까 북조선 아새끼들보다 남조선 아새끼들이 쭉쭉 빠지고 매너가 좋다는 거지.
<laughs>
근데 실제 매너 좋잖아요, 남한의 남자들이.
음.
음. 그리고 내가 안 밀린대. 우리 아버지 그 탈북 못 해봐서 하시는 말.
이야,
어, 우리 아버지 말대로라면 대전 남자를 만나야 돼요. 저희 아버님이 대전철도총국 국장으로 임명받았어요. 그게 뭐냐면 통일되기 전에 통일 간부라는 게 있어요. 육과대상이라고.
진짜? 음.
조국 통일이 되잖아요. 그러면 북한이 말하는 조국 통일은 적화 통일이에요. 적화 통일을 이루면 자기들의 공산 그 간부들이 들어가서 남한을 공산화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자기들이 이미 임명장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제 조국 통일이 되는 그 순간에 발령을 받아서 내려가요. 그 우리 아버지가 그 임명장을 착 펼치면서 나한테 조국 통일이 니네는 될 게 낫다 그러면서 아버지 이제 대전 철도국 국장으로 가면 그저 거기서 그저 아 새끼를 막 남조선 아새끼 막 계속 그랬단 말이야. 근데 갱상도 아 새끼를 만나서 지금 갱상도 출신에서 서울에서 난 스카이대를 나온 아 새끼를 만나갖고 지금 예민아이가 지금 잘 살고 있는데, 근데 사실 아버님께 이제 올려드리는 영상입니다. 남남북녀라고 우리 아버지 지금 눈에는 그렇게 이뻐 보였겠지만 사실 대한민국에는 김태희를 비롯한 예쁜 예민아이들이 널려있다.
음, 음,
남남북녀는 이젠 없는 것 같아요. 남남남녀, 남쪽 남자 남쪽 여자가 다 이쁜데 이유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 북한 여성들이 못 살아, 못생겨서가 아니고 먹지 못해서 크지 못했고 발육이 안 돼서 키가 다 전반적으로 작고 제대로 잘 못 먹어서 그렇게 된 거지, 한국 여성들이 이쁜 걸 지금 깔려고 하는 게로 인정하면서 그런 이유를 밝혀내려는 거지.
음, 음, 음.
우리가 한국 여자들 왜 이쁜 것 같습니까?
일단은 이게 어, 북한에서는 늘 긴장하고 뭔가 본능에만 충실할 음.
응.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고, 그리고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이런 긴장과 불안과 이런 걸 늘 갖고 있으면 사람의 표정도 다 변하잖아요.
응.
그리고 남한에 온 이후에 우리가 환경과 상황이 달라지고 보는 게 달라지고 듣는 게 달라지기 때문에 생각도 달라집니다.
응. 응, 응.
그러면서 표정이 바뀌어요, 사람이. 그리고 말도 바뀌고요. 팔자는 자기가 만든다라는 그런 거 있죠.
맞아요.
예.
관상 내가 만든대.
어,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마인드와 어떤 생각을 하고 살고 어떤 말을 하고 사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어떤 시작과 끝이 이제 정해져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북한 식구들은 그런 거죠.
응.
어떻게 하나 그냥 먹고 살아야 하는 그것에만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맨날 불안해야 되고, 맨날 악착같이 뭔가를 쥐어짜고 살아야 되고, 누군가를 험담하고 어, 화를 내고 분노하고 살아야 되고, 이, 이러했기 때문에 아무리 예쁘게 아빠 엄마가 만들어 놓았어도 그것을 갖다 유지할 그런 능력이 없는 거죠.
응. 응. 나도. 응. 북한은 기본 욕하면서 살거든요.
음,
아나운서도 나와서 남조선을 불바다로 만들어버릴 것이다. 이 북한에서 뉴스 볼 때 다들 이렇게 하고 봐요. 왜냐면 사람이 말을 하면요, 우리 사람들이 따라가거든요. 근데 앞에 있는 사람이 남조선 괴뢰들은 쏠라닥거리는 미국 놈들과 뭐 이렇게 하니까 <laughs> 우리는 북한 인민들은 꾸준히 분노를 조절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나라가 못 먹고 못 사는 것은 수령의 잘못이 아닌 거예요. 이건 미국 놈과 남조선 괴뢰들 때문에 우리가 못 살아서 나라가 못 사는 그 책임을 적국에게 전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방송이 모든 것이 남조선 괴뢰들은 막 남조선 이미 불바다 됐는데 계속 불바다를 만들겠다고 그러고 <laughs> 쳐 죽여라 찢어 죽여라. 지금 생각해보니까 한국에 오니까 사랑합니다 고객님 한데 나 막 심장이 막 밖으로 튀는 줄 알았어. 이 새끼 나를 언제 봤다고 사랑한다고. 한국에 처음에 사랑합니다 고객님 완전 뿅 간 거야. 백화점 신발 신는데 그거 남자가 막 하늘 같은 남자가 무릎을 착 한 다리 꿇고 앉아가 신발을 탁 놓으면서 다리가 너무 예쁘세요. 뭐 어떻게 아 새끼들이 이딴 말을 아 그거 여자가 얼마나 사랑스러워지지 않을 수 있나. 그런데도 되고 똑바로 아 채훈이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어머 어머 이렇게 하는 거지. 그 여자가 곱아질 수밖에 없는 거야. 한국의 그 사회가 사람의 몸이요 칠십 퍼센트가 물이래요. 알고 있죠?
음, 음,
과학적으로 물을 보면요, 물이 결실이 있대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맑은 결이 있는데 거기다가 막 욕을 하잖아요. 그럼 결이 이렇게 짝짝짝짝 찢어지면서 세포가 막 이제 파괴가 된대요.
음. 하긴,
근데 사람이 입에서 계속 욕을 하잖아요.
음,
과학적으로 내 몸의 칠십 퍼센트가 물로 돼 있기 때문에 내가 누구를 험담하고 욕을 하고 막 얘기를 할 때마다 사람의 몸에 이 물이 다 결이 짝짝짝짝 갈라지면서 세포가 다 분열이 되고 주름이 생기는 거예요.
음, 음. 부정적이는 하지.
그러니까 이건 정말 과학적인 건데 북한 주민들을 그렇게 만들어 놓다 보니까 나는 중국에서 이제 이 년 반 살다가 북송돼서 탁 나갔는데요. 당 간부라고 하는 보이지도 보위부장이 들어왔는데도 뭐 인간이 어떻게 저리 짐승같이 생겼나 이렇게 보여. 그렇게 보인다니까. 아, 왜냐면 바깥 세상을 보고 들어오잖아요. 북한에 있을 땐 몰랐어요. 근데 북한에 딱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데 왜 인상을 이게 다 자기들 몰라.
음, 다 화나 있어.
이게 이게 왜냐면 모든 지나가다가 구호가 어떻게 써있는 줄 알아요 여러분?
뭐,
미제 침략자들을 뭐 뭐 뭐 쳐 죽여라 찢어 죽여라 그러고 자폭 정신 결사옹이 죽겠대요.
결성이.
맨날 맨날 그런 것만 보니까 사람들이 이러고 다니는 거야 자기들. 그러니까 북한 여자들이 이쁠 수 있어? 한국에 와서 처음에 막 짜증나는 게 어디로 행사만 갔다 하잖아요. 화장품이 제일 흔하더라고. 화장품 뭐, 뭐 너무 많아서 그때 막 나눠주고 막 립스틱 아직도 쓰는데 한국에는 여자들이 막 무슨 눈두덩이에다 바른 게 따로 있고 뭐 여기다 바른 게 따로 목에다 바른 게 따로 있고 그다음 뭐 얼굴에다가 팩 바르고 열성적이지 자기를 위해서.
<laughs>
야! 이 다슬기 무시개인지 아니?
강원도 일곱시에서 자란 아랫동네 다슬기 동무.
맞다! 이게 먹으면 바로 피로가 쫙!
김태희처럼 예뻐지고.
위장해두고 한 번에 쫙!
와, 혁명적이다.
한국 여성들이 이뻐질 수밖에 없는 이유예요. 북한 엄마들은 머리에다 바르는 기름 있잖아요. 그, 그거 된 거. 그거 살짝 바르고 착 하면 막 기분 좋아하시더라고. 얼굴이 봐라 반짝반짝하세요. 막 그러면서 <laughs> 삐아스를 가지다가 파운데이션 그대로 발라요. 하, 저기 요, 요 김이 뭐 피부암이 있, 있다 해서 요 며칠 전에 여기 와서 김을 빼고 왔거든요. 제가 그 누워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레이저 갖고 띠띠띠띠띠 사람을 마취도 안 시키고 막 바늘을 막 꼽아대는데 수많은 여성들이 알 스무 명이 앞뒤로 쫙 누워갖고 야, 남조선 여자들도 독하더라. 그거 그저 바늘을 구레 찍어대는데 한 명도 아! 으 하는 사람 없어요. 가서 이뻐지겠다고 두 손 못 잡아서 이러고 누워있는데 그리고 뭘 민원 넣는 줄 알아? 나는 너무 많이 찌르서 왜 이거만 없애달라는데 여기까지 찌르나 이랬는데 자기네는 조금 찌렀네. 많이 찌르는 게 서비스가 저번에 저기 병원에서는 이 돈으로 뭐 팔십 방을 찍었는데 왜 이 돈으로 오십 방밖에 안 찍냐. 이것도 방을 세도 많이.
와우.
이 보통 예민아이들은 이 남조선이 이 여자들이 이뻐질 때까지는 이게 완전 전제 필요하다니까. 근데 그걸 보면서 야, 이 남남북녀 남쪽이나 북쪽이나 예민아이들은 생활력이 강하다. 아니 난 누워서 그 생각해서 야, 왜 내가 돈을 내면서 고문을 전기 고문을 받는 거야. 전기 고문이에요 그야말로. 나 처음에 막 와닥다 와닥다 나름 나를 처음 온 고객이라고 이제 잘해준다는데 나는 그거 막 너무 빡이 쳐갖고 난 왜 이거만 하라는데 이거 다 했냐니까 옆에서 툭툭 찍으면서 감사한 줄 알래. 잘해준 거래 나한테. 야 무슨 마취라도 하고 할 것이지. 여자들이 당당하게 누워서 그 고문을 이겨내더라야. 나 이번에 미국에 갔는데 미국에서 이제 돌아다녔는데 미국 분들이 역시 한국에서 오셨다고 예쁘대 나보고.
음,
그래서 내가 이제는 한국물 구 년 차잖아. 그래서 화장품도 한국이 진짜 목숨 걸고 만드는 것 같아.
음.
요즘은요 발라서 효과 없잖아요. 그럼 망해요 그 회사.
그렇지.
taste를 한국 여성들이 좋다고 하면 전 세계가 좋은 거래요. 그렇게 꼼꼼하대. 그러니까 한국 여성들이 발라보고 어마 이거 좋네요 이렇게 하면 대박 난대. 그 어느 나라 여성도 태클을 못 건대. 그 정도로 꼼꼼하고 완벽한 거예요 한국 여성들이. 통일되면 아마도 우리 인니 씨나 내가 북한에 가면 사람들이 못 알아보고 전혀 못 알아보고.
음. 음, 얼마 전에 제 동생한테 이제 돈을 보내면서 동생이 돈 받았다는 확인을 요즘에는 이제 영상으로 짧게 보내오는 거.
응. 음, 맞아요.
영상을 그 삼십 초도 안 되는 영상을 수백 번을 이제 다시 돌려보면서 내 동생이구나. 근데 이, 이, 음,
할매 됐지. 나는 네, 이게 맞아요.
많이 바뀌었어요.
저희도 이제 다른 분들이 가족 이제 보잖아요. 그러면 애들이 이러, 언니 이 내 동생이 스물세 살이야. 스물세 살이야 그러는 거예요. 배운 게 없어서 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냥 언니야 건강해라. 얼마 받았다. 언니 살아있어요. 우리도 산다. 언니야 건강해라. 하는 말이 그거밖에 없는데 얼굴이 할매 할매. 언니야 이게 스물세 살이다. 이러고 우리 애들이 말하는데 그거 볼 때는요. 예쁜 거 참 좋은데 이거 나 혼자 예뻐져도 되나. 그 북한 여자들이 하지 못했던 그 아름다움을 내가 다 하고 싶고 그걸 내가 대리만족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화장할 때가 제일 행복하고 가장 행복할 때가 아침에 문을 딱 열고 나올 때 하이힐을 신을 때인데 하이힐을 딱 신는 순간에 자존감이 쫙 올라가는 느낌? 그리고 딱 한 손으로 K 승용차에 케이씨 팝을 틀어놓고 제가 쫙 이렇게 돌리면서 다이아 삑 돌리는 소리 내면서 아침에 지하 주차장에서 이렇게 일하러 이제 강단에 서서 강의를 하고 공연을 하는 사람으로서 나가면서 음.
<laughs> 네.
내가 그런 생각을 해. 나 북한 여성으로서 남남북녀 내 지켜내야 되겠다.
음.
정말 예쁘게 태어났지만 예쁜 줄 모르는 그 사람들의 그 아름다움을 내가 표현해내야 되겠다라는 이 변태 같은 생각으로다가 <laughs> 신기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디 밖에 나갈 때 좀 신경 많이 쓰고 나가고.
특히나 남, 남조선은 외모지상주의가 판을 치는 그런 사회지만 솔직히 이러한 가치관이나 세계관들을 우리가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맞아요.
그렇게 많이 가져도 자기가 뭘 가졌는지 모르기 때문에 자존감은 바닥이고 자존심은 너무 세가지고 이게 유지가 안 되는, 그래서 늘 우울했고 늘 정신적으로 누군가 갈등하고 비교하고 열등감 갖고 있는 이러한, 어, 생각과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행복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나는 키가 백사십오밖에 안 돼도 어, 이,
집만 올라갔고 맞. 그렇게 컸어? 나 조금 더 작은 줄 알.
어, 이, 나는 이 키에, 어, 이, 이 얼굴에 <laughs> 대한민국 사회를 경험하면서 이제 우리 곧 통일이 되면 남한과 북한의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어, 그런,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너 사십사 점 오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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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우리 우리 말이 잘 먹히죠, 그죠?
네. 네, 남한에서 있었던 모든 좋은 것들, 그리고 북한에서 있었던 모든 좋은 것들을 함께 연합하게 해서 하나 되게 해서 얼마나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어, 그럼,
북한. 그리고 안 좋은 건 안 가지고 들어가는 거. 나 이게 제일 감사한 것 같아요. 우리가 미리 와서 봤기 때문에 뭐 미리 와서 본 사람이 없었더라면 모르잖아, 거기 사람들이.
음, 그럼요.
그냥 한국은 다 좋은 줄 알고 다 받아들일 뻔했는데 우리가 이제처럼 안 좋은 거는 얼굴 그 리모델링 하는 거 건강에 엄청 나쁘거든요. 그럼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해보고, 왜냐면 우리가 해봤는데 엄청 아프잖아.
음,
그럼 우리 제대로 말할 수 있잖아. 난 원장님 아니니까. 야, 그거 아프다 하지 마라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런 것들 우린 좋은 거만, 네, 좋은 거만 가져다 줄 수 있는 또 선물이 아닐까.
맞아요.
네, 참 예쁜 선물들과 오늘 함께 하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 꼭 받고 가십시오.
맞아요. 음. <laughs> 비타민은 안 사랑할 수가 없는 존재죠.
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에민아이들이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비타민은 복용을 매일매일 매일 해도 그래도 모자라대요. 왜냐하면 비타민은 계속 소비가 된대요. 무슨 소린지 알겠죠? 설미 토크를 여러분 주위에 세 번씩 그리고 생방송까지 네 번 제 얼굴을 매주 봐야 되는 이유는 보고 나면 소진되고 보고 나면 소진되니까 계속 봐야 되기 때문에 <laughs> 예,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예, 남한 여성들과 살고 있는 것 고조 용광으로 생각하시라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